안녕하세요, 금회장입니다. 밤 줍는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전신에 밤이 널려 있습니다.
널려 있습니다.
예. 밤 천국입니다. 밤 천국. 어우, 큰 밤이 널려 있네요. 근데 벌레가 많이 먹은 게 많습니다. 이것도 역시 벌레가 먹었습니다. 혹시 산삼이라도 나오려나? 기대해봅니다. 또 발견했습니다. 여기도 있네. 주워보겠습니다. 가시가 있으니까 조용히 빼야 되겠습니다.
살살 올라가면서 하면 되지도 않고 그렇잖아.
어떻네요. 잠시만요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굿입니다. 어우, 밤 보세요. 정말 많이 좋네요. 온 사방에 밤이다, 밤. 와. 여기 있네.
보자, 보자.
어.
장갑 있는데, 동서. 괜찮아요.
자, 여기도 있네요. 어우.
밤이 앞에 가는 사람 얼마나 땄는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오, 오. 몇 분 사이에 벌써 이만큼 수확을 얻었습니다. 역시 시골 산길은 밤이 많네요. 네, 오늘의 영상은 밤 따는 영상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